이렇게 이게 지금 뭐 하는 거죠?
계란 씻었어요.
아, 이거 뭘 만드시는 거죠?
계란 구울 거예요.
<laughs> 계란을 구워서 그럼 맥반석 계란을 하시는 건가요?
담아서. 네.
맥반석 계란을 이렇게 슬로우 쿠커에,
한 달 두어도 이게 상하지 않고 좋아요.
이거 맥반석 계란을 하면 한 달 두어도 안 상하지 않고, 이거는 슬로우 쿠커죠?
상하지 않아요. 응? 구울 거예요, 이제.
네.
구우러 갈 거예요.
갈로 가겠습니다. 이 슬로우 쿠커에
닫아서
닫아서 이렇게 놓고
저온으로 해서 8시간 구울 거예요.
저온으로 해서 저온으로 8시간을 구우면 맥반석 계란이 완성되나요?
구울 거예요. 됩니다. 네. 한 달 두어도 상하지 않고 꼬들꼬들하게 맛있어요.
알겠습니다. 네. 이거 굽고 나서는 어떻게 해야 되죠?
그냥 여기다 놓고 식탁 위에다 이렇게 놓고 이게 다 구워졌으면 이렇게 이렇게 갖다 놓고 여기다 놓고 그냥 먹고 싶을 때 먹어요.
네. 네.
이렇게.
아, 그렇군요. 까면 8시간.
8시간 지나면 다 구워져요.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다음 편에서는 완성된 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구워볼게요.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8시간이면 완성됩니다. 타이머 해놓으면, 핸드폰 타이머에 8시간 해놓으면 됩니다.
네, 핸드폰 타이머에 8시간 하면 됩니다. 끝!